저희 엔티엠에이에서는 엠피 Security Center, 엔엠 Security Center, Web Security, 마지막으로 디자인 프로모션 팀이 있습니다. 엔엠에스씨, 엠피에스씨 센터들의 운영구조는 대응팀에서 악성 코드가 감지될 시 분석 포렌식팀으로 전송하여 분석 리포트를 작성 후 개발팀으로 넘어가 클라우드 서버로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시키며 백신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게 됩니다. 앞으로 개발될 자동 악성 코드 분석 시스템 에이엠에이에스는 엠피에스씨와 엔엠에스씨에 도입하여 여러분의 보안을 책임지겠습니다.